율아, 안나 또 해봐. 안나, 안나 또 안나. 엄마한테 오지 말고. 안나. 율이가 막 티비 보면서 춤춰요. <laughs> 그게 뭐야? 이상한 소리 내면서. 우리 앉아서 티비 볼 거야? 우와, 우리 율이가 좋아하는 장난감들이 여기 있네요. 빵빵이 좋아? 빵빵이 좋아? 율아, 빠방. 율이 저번에 빠방 그랬잖아. 빠방. <laughs> 우와.
무려 오 주 연속 버스커 버스커가 일 위로 최고점을 받았고요.
우와.
이 위는 울랄라 세션, 그리고 삼 위는 투개월 순서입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.
율아, 걔 뭐야?
지금까지 레드카펫 현장에서 저는 안혜경이었습니다.
빠방이야? 우와. 어어. 율아, 다 떨어졌다. 어떻게 할 거야? 아냐, 그렇게 할 거야? 거기다 넣어주세요. 거기다가 넣어주세요. 그렇게 낄 거야? 이거 껴야지, 이거. 이거 껴야지, 유라. 한 손엔 과자를 꼭 쥐어 있어야 돼요. 우와.